안녕하세요. 소소한인문학입니다. 오늘은 앙드레 지드의 지상의양식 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저마다의 긍정은 자기 희생 속에서 완결된다. 그대가 자신 속에서 포기하는 모든 것은 생명을 가지게 될 것이다. 자기 긍정을 모색하는 모든 것은 스스로를 부정한다. 자기를 버리는 모든 것은 자기를 긍정한다. 완전한 소유는 오직 정려에 의하여 비로소 입증된다. 그대가 줄 줄 모르는 것이면 무엇이나 다 그대를 구속한다. 희생이 없는 부활은 없다. 이 문장은 책의 후반인 새로운 양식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담지하고 있는 내용은 진정한 사랑에 대한 이야기로 보여집니다. 지드는 청교도적 가치관을 가진 집안에서 어, 태어나 자랐지만 지상의 양식은 다신교적 가치관을 많이 보여줬고 후기 작품으로 보여지는 새로운 양식에서는 다시 일신교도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담이지만 사람은 나이가 들면 호르몬의 영향으로 안전을 추구하고 영생을 꿈꾸죠. 늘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을 투영하는 환상 속에서 살게 됩니다. 각설하고 아마 지드는 위의 내용에서 성서 속 내용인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그대로 있으면 한 알 그대로 남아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는 텍스트에서 아마 위의 문장을 도출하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부활이라는 단어를 통해 볼 때 예수의 희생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자기의 희생으로 진정한 사랑이 나타남을 말하는 듯합니다. 기꺼이 내어줌으로써 알게 되는 것이 사랑의 기쁨이죠. 그래서 나르시스트를 사랑의 불구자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사랑이라는 감정도 도파민이 주는 행복감에 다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받을 때의 행복감은 잠시 머물 뿐이죠. 플라톤이 향연에서 말한 에로스의 어머니는 결핍의 여신 페니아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끝없이 구걸하게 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기 희생 속에서 긍정이 완성된다는 지드의 문장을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받았다면 기쁩니다. 그죠? 그렇지만 그때뿐이라는 겁니다. 다음을 기대하게 되고 다음의 선물을 상대적으로 비교하면서 기쁨도 그에 비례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내가 선물을 했다고 가정할 경우 얘기는 달라집니다. 상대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 나도 기쁩니다. 그리고 상대가 그 선물을 잘 사용하는 것을 보면 또다시 기쁨이 샘솟죠. 결국 사랑은 줄 때 더 큰 기쁨과 더 오랜 행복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은 그래서 자기 희생 속에서 샘솟는, 만들어지는 행복을 만드는 긍정의 감정입니다. 오늘의 소소한인문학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